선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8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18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을 주장하시고 주님의 선한 뜻과 섭리 가운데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환난과 곤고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의 삶이지만 우리의 반석이시며 우리의 요새 되시는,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주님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십자가의 보혈의 생명력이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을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건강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시간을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거룩한 일을 이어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가지 않게 하시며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거룩한 삶을 따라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순종의 마음, 겸손의 마음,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까지 그 밭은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긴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감동의 마음을 허락하시고 우리들의 죄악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들의 죄악을 십자가 앞에 아뢰며 다시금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덧입어서 정결하고 거룩한 주님의 제자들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십자가를 앞두신 우리 주님께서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그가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서 그 모든 신문과 고초를 당하시고 이제 새벽이 되어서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예수를 결박하고 그를 끌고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를 넘겨주기 위하여서 이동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27장 1절과 2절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공의와 정의를 판단해야 되는, 재판하고 심판해야 되는 산헤드린 공회는 밤중에 불의한 방법으로 정직하지 아니한 방법으로 예수를 고소하고 또한 우리 주님을 신문하고 또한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그리고 그들의 거짓된 증언들을 통하여서 예수를 죽이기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정하고 이제 그들은 당시 사형을 집행할 수 있었던, 집행권을 가지고 있었던 빌라도에게, 로마 정권에게 예수님을 넘겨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우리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려오셔서 유다의 배반, 유다의 배신으로 인하여서 잡히게 되시고 또한 밤새도록 산헤드린 공회의 불법적인 신문과 고초를 당하시고 이제 그가 결박되어서 빌라도에게 넘겨지는 순간이 이제 말씀 속에서 또한 역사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 주님은 자신을 보내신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그 대의를 이루시기 위하여서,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올곧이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무능력하셔서 이 모든 악행과 불의에 순응하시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다시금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불의한 이러한 순간에도 침묵을 행하시고 또한 멸시당하시고 그를 무시하고 그에게 경멸하는 상황들이 그에게 임하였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을 다시금 품고 그 십자가의 길을 순종함으로 걸어나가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망각해버릴 때 우리는 삶의 순간들, 삶에 일어나는 그 단막적으로 일어나는 그 순간과 상황에 우리들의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금 눈을 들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크신 계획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그 원대하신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아침 다시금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삶, 또한 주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존재론적인 이유와 목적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명하시고 우리를 택하여 부르사 너는 내 것이라 불러주신 그 주님의 뜻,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또한 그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함으로써 우리들 삶 속에 일어나는 사건들과 상황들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믿음이 요동치지 않는 그런 굳건한 심지가 굳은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감당해 나가며 하나님의 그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뤄가는 일에 오늘도 헌신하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27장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지게 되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과 2절 말씀 이후에 3절부터 10절에 나타나는 말씀은 가룟 유다, 우리 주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의 그의 비참한 결말을 우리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그 공생애의 모든 역사들, 모든 사역들을 함께 동거동락하며 그 사역에 동참하며 또한 우리 주님의 사역을 직접 목격한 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결론적으로 그의 결말에 주님을 부인하는 자, 단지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버리고 떠난 자가 아니라 주님을 은 30냥에 팔아버리는 그러한 배반의 멸시의 혐오스러운 일을 감당한 비열한 반역자로 역사 속에 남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세리 출신인 마태가 제자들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행의 재물을 맡을 만큼 수리에 밝은 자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는 갈릴리 출신인 제자들보다는 더욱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또한 많은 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으로 우리는 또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다를 가룟 유다라고 부르는 이유는 당시 유다라는 이름이 많았기 때문에 12 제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어떠한 유다인지를 더욱더 분명하게 말하기 위하여서 그는 가룟 지방의 유다인 것을 우리들에게 더욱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롯은 게롯이라는 곳입니다. 게롯은 헤브론에서 남쪽으로 조금 떨어진 조그만 마을로서 그곳은 갈릴리와는 조금 다른 곳입니다. 이곳은 예루살렘 남쪽 유대 지방을 이야기하며 가롯 유다는 이렇게 남쪽 유대 지방 출신의 사람인 것을 우리들에게 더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는 다른 제자들보다도 더 유능한 제자로 인정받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출신의 어부들보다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서 또 다른 꿈과 기대를 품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3년 동안 쫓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상황 속에서 자신이 꿈꾸고 자신이 얻고자 했던 것이 다 무산되는 상황 속에서 그는 3년 동안 따르며 함께하였던 예수님, 자신의 스승을 은 30냥에 팔아버리는 그러한 배반자로서, 주님을 버리는 자로서 그의 인생이 결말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마태복음은 말씀하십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귀의 계략에 사탄의 도구로 사용받게 되는 비참한 인생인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26장 24절에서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가롯 유다의 인생을 평가하시는 말씀이 또한 있습니다. 가롯 유다는 자신의 사리사욕에 마음이 뺏겨서 그 간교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배신하는 자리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에게 여러 번, 아마도 3년 공생애 기간 동안 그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었을 것입니다. 유다에게도 수많은 기회가, 회개의 기회들이 주어졌습니다. 마지막 만찬의 순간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에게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유다가 스스로 뉘우쳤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뉘우침은 베드로의 회개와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는 후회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죄의식을 느꼈고 그리하여 그는 함께 범죄를 공모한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자신을 정당화시키려고 그곳에 은 30냥을 그들에게 전담하며 자신의 죄를 그들에게 전담하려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뉘우치는 모습은 있었지만 참된 회개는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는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는 참된 자복하는 회개를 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회개는 주님을 만난 그 순간에 한 번 행하는 회개가 아니라 우리들의 삶 전체를 통하여서 날마다 회개하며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새롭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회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날마다 정결함을 얻고 날마다 깨끗함을 얻어야 되는 죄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의 죄악을 깨우쳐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주님 앞에 자복하며 주님의 사죄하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정결함을 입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유다는 끝까지 자신의 생각과 욕망과 불신앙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비록 그가 마귀에 사로잡혀 그 눈에는 메시아가 보이지 아니하고 은 30냥의 가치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우리 주님은 끝까지 유다를 사랑하고 계셨음을 잊지 않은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유다의 입술을 통하여서 4절 말씀에 내가 무죄한 피를 팔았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무죄함을 유다의 입술을 통하여서 선포케 하신 것입니다. 마치 산헤드린 공회에서 우리 주님께서 신문을 받으실 때 대제사장의 입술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또 그리스도이심을 선포케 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며 또한 그에게 죄가 없음을 여러 입술들을 통하여서 선포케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증거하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마지막으로 이 모든 사건이 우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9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스가랴를 통하여서 선포하신 그 말씀들이 성취되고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역사인 것을 우리들에게 다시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과 사고들, 모든 일들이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예비하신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성취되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오늘 또 하나님의 주권에 주님의 그 섭리 가운데 겸손히 무릎을 꿇으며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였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하늘 아버지 되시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고 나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땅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을 볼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단지 읽지 않게 하시고 말씀에 우리 삶을 비춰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깨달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선포하시는 말씀들, 우리 가운데 들려주는 그 음성들을 오늘 이 아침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유다를 사랑하신 하나님, 끝까지 그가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우리에게도 회개할 기회들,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 기회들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이라도 우리들의 모든 죄악과 허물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금 돌아서서 주님을 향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으로 승리하며 주님의 선한 뜻과 계획 안에 순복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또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또한 두고 온 조국, 자연재해와 또한 기후변화로 인하여서 임한 모든 자연재해들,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열방 가운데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자녀 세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환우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리며 함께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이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하신 빛 지으신 그대로 회복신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제 우리에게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